안녕하세요. 김남훈 목사입니다. 어, 이번 온라인 제자훈련에 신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온라인 제자훈련을 어, 준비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이 있었는데 음, 우리 임원 선생님들과 여러 가지 어, 토의를 한 이후에 이 온라인 제자훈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온라인 제자훈련이 아이들의 신앙 습관을 길러주기 위해 준비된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학부모님의 도움 없이는 결코 진행될 수 없는 프로그램입니다. 학부모님들께서 열성적으로 자녀들의 신앙교육을 위해 신청해 주신 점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온라인 제자훈련은 신청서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섯 가지 훈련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부터 진행되는 우리 교회에서 진행되는 온라인 기도회에 맞춰서 프로그램 일부를 수정했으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온라인 제자훈련 프로그램을 제가 소개해 드리고 수정된 부분들을 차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중에 첫 번째는 어, 개인 큐티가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이제 개인 큐티 책이 나가게 될 텐데 아직 수령하시지 않은 학부모님들께서는 교회 오실 때 저를 찾아와서 책을 받아가 주시든지 아니면은 개인적인 수령이 어려우신 분들은 우편 주소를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우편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 큐티는 바로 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는 매일 성경을 가지고 하게 됩니다. 이 개인 큐티는 아이들이 일주일에 세 번씩 월, 수, 금 이렇게 세 번씩 큐티할 수 있도록 각 가정에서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저가 제가 또 권하는 것이 있다면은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도 옆에서 같이 큐티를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대부분 이제 어른들은 작년 매일 큐, 그 성경으로 이제 큐티를 하시게 되는데, 어, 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것은 뭐냐면은 고학년, 어, 고학년 큐티 책을 이용해서 학부모님들이 큐티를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 사실 이제 작년용으로 해야 되는 것이 맞지만 또 아이들의 수준을 이해하고 또 아이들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또 고학년 큐티책을 해보시면 쉽고 재미있습니다. 저도 지금 매일마다 하고 있는데 어, 의외로 어, 개인적으로 참 많은 은혜가 있고 또 많이 이렇게 작년 개역 개정판 성경을 보는 것보다 어, 더 깊은 깨달음이 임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제가 성경 지식이 좀 많이 부족해서 이 아이들 눈높이에 맞는 큐티책을 가, 가지고 저도 큐티를 하다 보니까 어, 많은 이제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는 것을 제가 권하는데 어, 뭐 반드시 그렇게 하라는 것은 아니고요. 네, 그렇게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온라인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일주일간 큐티를 하는 본문 말씀 중에 일부를 가지고 제가 이제 영상 설교를 만들어서 아이들이 각 가정에서 지금과 같이 이제 온라인으로 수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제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온라인 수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 또 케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가정 예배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가정 예배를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가정 예배는요, 간단하게 찬송가 한 곡을 부르고 말씀을 읽고 일주일간 말씀을 통해 느낀 점을 나누고 축복 기도를 하면 됩니다. 그렇게 마치면 되는데, 이 말씀을 나누는 것이 어렵다면요, 말씀을 읽고 그냥 마쳐도 됩니다. 여러분 부담 없이 시작하시고 가정 예배 시간에 자녀들을 위해 축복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개인 성경 공부입니다. 제가 책을 세 권 준비해 왔는데요. 음, 첫 번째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책은 파워 바이블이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은요, 제가 신학교 때 아주 즐겨 읽었던 그런 책입니다. 제가 아직도 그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을 정도로 아주 쉽고 재미있고 깊이가 있는 그런 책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책을 제가 일독하기를 굉장히 강력하게 권하고 있고, 이 책은 일 권부터 십 권까지 전권이 다 나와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우리 가정에서 각 가정별로 파워 바이블을 한 절씩, 한 질씩, 네, 절인지 질인지, 네, 아무튼 그렇게 아, 전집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정도로 무식합니다, 여러분. 네, 이런 수준에 있는 교육자에게 제자훈련을 맡기신 여러분들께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아, 두 번째는 성경 이 점 영이라는 책입니다. 어, 여러분 이 책도 제가 읽은 책인데요. 이 책은 약간 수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학년 친구들, 글자를 아직 따박따박 잘 읽지 못하는 그런 친구들에게는 제가 추천하지 않고요. 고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정도 된 친구들, 그리고 중학생 되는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어, 만약에 파워 바이블이 수준에 맞지 않는 친구라면 이 성경 이 점 영, 이 점 영을 사줘서 어, 친구들이 읽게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책은 현재 제가 알기로는 칠 권까지 나왔습니다. 칠 권까지 나왔고요. 예, 구약은 다 나왔고 신약, 신약 중간사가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아무튼 신약도 한 권이 나왔나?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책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어, 과학을 앞서가는 성경이라는 책입니다. 여러분, 이 책은 알기 쉽게 기독교 근본 진리들을 설명해주는 책입니다. 아이들이 쉽게 질문할 법한 그런 주제들을 모아서 설명해 놓은 책이기 때문에요. 한 번쯤은 아이들이 꼭 읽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일 권에는 또 진화론에 관한 이런 내용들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즘 우리 아이들이 사실 뭐 무조건 믿으라 라고 한다고 해서 믿으면 참 좋지만 사실 부모님들도 그렇게 믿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이성적 사고가 있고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믿는 것이 쉽지 않은데 이 책은 과학적으로 아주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우리 아이들이 읽게 되면 좀 더 하나님 말씀 앞으로 가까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세 가지 종류의 책을 제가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서 소개해드렸던 파워 바이블과 성경 이 점 영, 이 두 권의 책 중에 한 가지는 반드시 구매를 해서 우리 자녀들이 읽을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고, 또 과학으로 앞서가는 성경은 둘 중에 한 권을 이제 한 집을, 아, 전집을 다 일독한 친구들에게 제가 권하는 책입니다. 물론 이제 파워 바이블을 읽고 난 다음에 성경 이 점 영으로 넘어가기 어려운 친구들은 예, 이 책을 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또 이, 이 밖에도 또 다른 책들도 있지만 제가 이 정도로 어, 추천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변경된 프로그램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주부터 우리 교회에서는 온라인 기도회가 시작이 됩니다. 이 온라인 기도회는 밤 아홉 시에 시작이 되는데요. 매주 월, 화, 수, 목, 토 이렇게 오 일을 온라인 기도회로 각 가정에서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기간 동안은 큐티 하는 것을 자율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온라인 수요 예배도 각 가정에서 온라인 기도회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은 제가 수요 예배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온라인 기도회로 가정 예배를 대체하겠습니다. 아, 아시겠죠? 예. 그래서 지금부터 각 가정에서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이들이 개인적으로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좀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이, 어, 이 책들, 음, 이 책과 이 책, 예. 이렇게 이제 요런 책들을 각 가정에서 하루에 삼십 분씩, 삼십 분씩 아이들이 읽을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큐티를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사실 그런 친구도 없겠죠. <laughs> 예, 학부모님들의 열심으로 인해서 이제 아이들이 큐티를 하게 될 텐데, 어, 아이들이 큐티를 하는 것에 있어서 이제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뭐 부모님의 열심도 참 감사한 거죠. 어, 우리 아이들이 신앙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는, 이제 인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 감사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어, 이 온라인 기도회가 진행되는 이 주간 각 가정에서 큐티를 하게 된다면, 자, 이 큐티는 월화수목 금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 일, 오 일, 십 일, 십 일간 큐티를 하게 된다면, 어, 그것, 그것이 확인이 되면, 어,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맥도날드, 어, 세트, 맥도날드 이제 불고기 버거 세트, 어, 상품권을, 어, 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쯤이면 박수를 치, 쳐주셔야 되는데. 아무튼, 예, 여러분 그렇게 이제 아이들, 어, 자율로 하되 그 열 번을 잘 한 친구들에 한해서 맥도날드, 어, 불고기 버거, 지금 이제 제가 원고에는 해피밀 세트라고 적었는데 제가 이제 불고기 버거라고 지금 갑자기 변경했는데, 아무튼, 예, 불고기 버거 세트를, 어, 지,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래서 여러분 좀 잘 아이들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고요. 아, 마지막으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세월이 금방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제 아들 영수를 보니까요, 영수가 여기 올 때 다섯 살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어느덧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되었습니다. 다섯 살 때는 귀여웠는데요, 지금 보니까요 징그러워요. 세월은요 여러분 금방 지나갑니다. 신앙교육도 한때인 것 같습니다. 지금 신앙을 잘 잡아놓으면 평생 자녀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제자훈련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옆에서 기도해 주시고 사랑으로 격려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